한번 해보세요. 안 되네요.
여긴 우리들만의 놀이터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와!
인사드리겠습니다.
둘, 셋.
안녕하세요.
아니야.
프로미스 나인입니다.
약속해.
저 그거 할 뻔했어요.
해야지.
그럼 우리 이름 한 번씩 알려드릴까요? 안녕하세요. 저희는
지선.
나경.
지연입니다.
제가 막내예요.
아니에요. 그냥 보고 싶어서 킨 거예요. 잠시만.
조심해요.
괜찮아요? 아, 맞다. 여러분. 저희 어제 저는 헤르미온느를 하고 또 언니가 뭐였죠?
저는 디바 송하나 코스프레를 했습니다, 여러분.
저는 카드캡터 지센을 맡았습니다.
<laughs>
저는 그래서 어제 헐르미온느가 돼가지고 제가 사실 해리포터를 안 봤는데 언니들한테 물어봐서 이렇게 주문을 외웠어요.
윙가르디움 레비오사.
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 Not 윙가르디 뭐였죠?
윙가르디움 레비오사.
맞아, 레비오사. 윙가르디움 레비오사.
피노키오 나가는 순간 눈물이 나왔다고.
맞아.
근데 진짜 좀 함성 소리가 남달랐던 것 같아요.
다른 노래 하실 때도 이렇게 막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데 피노키오 전주가 흐르자마자 와! 이러시는데
어디서 나온 거죠, 그 소리는?
모르겠어요. 와! 너무 감사했어요, 항상.
<laughs> 크롬새!
에?
아, 쏘리, 쏘리.
크롬새 한마디만 해줘요.
약속해가 끝나서 아쉬워요.
여러분, 우리 크롬새 혹시 보고 싶진 않으신가요?
크롬새 보고 싶죠?
네! 크롬스요 보고 싶다면 소리 질러 주세요.
아.
얘들아, 정신 차리자. 안녕하세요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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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난 진짜 마이다스의 손이야. 잠시만 화면에서 사라질게요.
<laughs> 우리 지선이가 세상에 물을 흘렸지 뭡니까, 여러분?
Oh my god.
엄마만 난 피노키오 못 말려? 예, 티가 나.
띠난 고다 꼬라. 아 맞아, 그리고 약속해.
안녕하세요.
이 손은 누구 손?
진짜.
이 손은 누구 손?
이리 와.
<laughs> 귀여워.
안녕하세요.
나왔다.
자, 한 칸씩 옆으로.
옆으로.
착하지.
이리 와요.
아, 진짜 옹기종기 오니까 진짜, 진짜 너무 좋다.
너 왜 올라가 있어, 키?
여기 올라가 있어.
어머.
아, 소파가.
응.
아, 지원 언니 곧 있으면 생일이잖아요.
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? 아! 맞네, 맞네.
생일 때 뭐 할 거예요, 언니?
생일 때요?
네.
전탄절을 보내는.
전탄절.
이번에는 또요?
또 올렸어. 언니, 이거 그냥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지원 언니 생일 때는 좀 더 활동적인 거 했으면 좋겠어요.
내가 하고 싶은 건
막 전 총무가 쏜다 막 이런다.
전데이. 내가 하고 싶은 건 그거야.
응.
스쿠버 다이빙.
아니 근데 그것도 있고 지원이네 아버님을 뵀는데 지원이랑 성격이 똑같으세요.
우리 아빠요?
맞아요.
화끈하시고.
진짜.
근데 그때 막 저희 막 맛있고 그런 거 사주신다고 아, 다 오라고 <laughs> 막 이러셨었어요. 그래서 그 아버님의 화끈함을 이어받아서 전 총무가 쏜다고 뭘 쏜다고 자꾸.
맞아요.
<laughs> 재밌을 것 같아.
이러다 활도 쏘고 다 쏘겠어요.
쏠 수 있어. 아, 예능감에.
잠시만, 어디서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?
저기 젤리가 녹아 있어요.
목소리만 들어도.
皆さん。
제가 젤리의 보관상 주의사항을 알아냈는데 일단 실온에 보관해둬야 되고요. 너무 차가운 데 두시면 굳거나 깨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되고요.
습기에도 예민해요.
네, 습기에 예민하고
한마디로 숙소에 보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숙소에만 있으면 되겠네.
그리고 공기에
저는 개인적으로 어제 서연 언니 코스튬이 제일 예뻤어요.
맞아요. 나도 이쁘다 그랬잖아.
흑가머리가. 맞아, 우리 언니도 진짜 예뻤어요.
고마워.
지원 언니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아니 느끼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언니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엥?
고마워요.
진짜 어제 주디 모자를 이렇게 쓰는데 진짜 예뻤어요. 여러분, 프로미스의 방에서 제가 지원 언니 화장했을 때가 제일 예쁘다고 했었는데 아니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. 그냥 지원 언니가 생각했을 때 자기가 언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냐 했을 때 저한테 화장했을 때가 제일 예쁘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건데 여러분 아니에요.
맞아.
지원 언니 생얼도 예뻐요.
고마워요. <laughs>
<laughs> 취소할게요. 안 할래 나.
지연이 뭐라고 적었어요? 화장하고 거울 보여.
皆さん会いたい会いたい会いたいです。
会いたいですか？
会いたい。
そうですね。残念ですね。
아 맞아. 요즘 저희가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. 서연 언니가 진짜 일본어를 잘 외우고 잘해요.
こんにちは、こんにちは。情熱と秋に満ちている明るくで元気な19歳のイソエンです。
私は 프로미스나인
스에코 백지원 です.
세츠니 요세 세츠노 요세니 です。私は皆さん
私の趣味はプロミスメンバーたちを意地悪ことです。
와, 잘한다. 와, 잘한다. 와, 잘한다.
혜연이가 지금
제 취미는
프로미스나인 괴롭히기. 근데 특기도 그거예요.
네.
세상에. 아니요, 특기는 매달리기. 손이 저리다. 옆에를 보세요. 서연이가 있습니다. <laughs> 전 아르르르 아직도 안 돼요.
해봐요.
안 돼요.
물어보지 마세요.
아르르르 언니 저도 아르르 해서 잘 안 됐었거든요. 그러면 크르로 해봐요.
언니 이거 안 되는 건 안 되는 것 같아.
아니야, 나도 안 됐었는데 했는 계속 하니까 됐어.
나도 원래 안 되는데.
해봐요 언니. 안 되네요.
낙고는 지금 이걸로 알려줬고 새롬 언니는 아르 아르 아르.
내가 하르
새롬 언니가 아르, 너가 하루 해서 내가 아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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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 하루를 해봐. 하르 하르 하르.
되는데 살짝? 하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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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르르.
그거 아니야.
오, 나 되는 것 같아.
안 해?
여러분 안녕, 또 만나요. 또
아이타카타 です.
아이스테마스. 뿅뿅뿅.